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자식 풍속계입니다. 이 제품은 풍속과 온도를 동시에 측정할 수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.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약 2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제품 구성은 풍속계와 CR2032 전지, 제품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. 그럼 제품 작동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원은 모드 버튼을 2초간 누르면 ON이 됩니다. 외관은 가운데 프로펠러가 있고 그 아래에 정보창이 있습니다. 모드 버튼을 3초 정도 누르면 설정 모드로 바뀝니다. 이때 세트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단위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 가지 화면 표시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간단하게 풍속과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제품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